Slash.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ing twice show so bummy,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밀꾸님 어서오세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밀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응, 애기야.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공일디엠에이엠비오비님 어서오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압도적 감사님 어서오세요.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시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대기 계획 있으십니까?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입가이.
예, 대장님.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태아 누나님 어서오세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태아 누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동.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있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극기훈련님 어서오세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극기훈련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탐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탐사 준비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